죄송해요. 어, 착살단 노래와 어제 진행된 레전드 길드 이벤트 보셨나요? 오, 진짜? 뭘 했어? 뭐야, 나 못 봤는데. 노래방 했나? 뭐지?
음. 좀 빨리 해야겠다. 착살단에 오신 걸 환영해요.
와. 오.
오호!
와.
착살단에 오신 걸 환영해요.
와.
착살단엔 큰 코 아저씨도 있어요.
<laughs>
장녀 맏딸 서울대 장학생도 있어요.
여기 여기.
<laughs>
귀여워.
이세계 아이돌 아기 강호동도 있어요.
아기 강호도
군필 여고생 화기 전문가도 있어요.
하기 전에.
도박 중독 기초기도 우리 막내 용가리도 집을 나간 비찬이도 있었어요.
막내?
<laughs> 있었어요, 뭐야?
그리고 가장 멋있는 차민조, 평화를 위해 싸웠던 나,
예섰어요.
뭐야?
위대한 차민조.
아, 여기가 절정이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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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 맞다, 모독.
아이 씨발 새끼야!
아 맞다 모독. <laughs> 안 맞다 모독. <laughs> 어.